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반응하다, 응답하다 란 뜻을 갖는 단어 respond 그리고 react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사숙고, 논리적이다, 인식적이다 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바로 respond를 의미합니다. She hasn't responded to my suggestion yet. 그 여자는 yet 하게 되면 아직 아니다 란 뜻이죠. 그래서 나의 suggestion, 제안에 그 여자는 아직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응답하지 않았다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는 어떤 제안이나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순간적으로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게 아니라 차분히 생각해보고 그리고 거기에 답을 준다. 이 느낌이 respond예요. 근데 아직까지 반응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그런 생각을 해서 나에게 답을 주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즉흥, 즉각성, 감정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게 바로 react입니다. 그래서 he reacted to her comments about his body in a negative way 했는데요. 그는 반응을 보였죠. 그 여자의 코멘트입니다. 발언 같은 거죠. 근데 발언의 내용이 뭡니까? 그의 몸에 관한 내용이죠. About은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다른 얘기도 했다는 뜻이 좀 강하거든요. 자가 몸에 관한 내용을 얘기했는데 in a negative way, 부정적인 방식으로 반응했다. 이런 식인데요. In a way는 중간에 형용사를 써서 훌륭하게 부사를 표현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우리가 보통 negatively 이렇게 ly 붙여도 되는데 그것보다 같은 의미지만 조금 격이 있는 표현이 in a negative way 이런 식으로 형용사를 활용하시면 조금 더 격이 좀 있습니다. 표현이. 의미는 똑같고요. 자, 자신의 몸에 대해서 이렇게 여자가 말을 하는데 그 사람이 앞뒤 생각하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즉시 반응 보였다는 얘기죠. 뭐 내 몸이 어때서 막 이러면서 따지고 든다는 얘기예요. 앞에 respond는 조금 심사숙고했고 생각을 했다란 얘기죠. 두 단어의 의미 차이 아마 확실히 잡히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단어들이 갖는 명사형, 먼저 respond는 response가 명사입니다. 그래서 I am writing in response to your letter 했는데 저는 글을 쓰고 있어요. 당신의 편지에 대한 응답으로.
이럴 때 이제 반응보다는 응답이 조금 낫습니다만 반응이라고 해도 뭐 굳이 틀리다고는 볼 수는 없죠. 그러니까 respond와 react의 경우는 우리말로는 그렇게 차이가 없어요. 물론 영어적으로도 가끔 이렇게 호환해서 쓰는 경우도 있지만 근본적 이런 의미 차이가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respond나 react, 그거의 명사인 response, 그리고 react의 명사인 reaction 또한 그 뒤에 다 전치사 to가 오게 됩니다. 어느 쪽으로 보이는 반응이죠. to는 방향성을 갖잖아요. 그래서 reactions to the proposal, 그 제안에 대한 반응들이, 그러니까 반응이 여러 개가 있었나 봐요. Have been mixed, 섞였다. 반응이 섞였다. 이건 무슨 뜻인가요? 반응이 섞였다는 뜻은 어떤 사람들은 긍정적 반응을 보이고 어떤 사람들은 부정적 반응을 보인다 라는 뜻이죠. 뭐가 섞였다는 말이 그렇게 완전 다른 의견이 같이 존재한다는 뜻인데요. 그래서 영어 표현에 그런 게 있어요. Mixed blessings. B-L-E-S-S-I-N-G 그 다음에 S인데요. Blessing은 축복이잖아요. 근데 그게 섞인 축복이다. 잘된 일이기도 한데 한편으로 보면 안 된 일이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에겐 굉장한 축복인데 어떤 사람에겐 불행이기도 하고 등등등 이걸 온전하게 100%로 축복으로만 바라볼 수 없는 그런 경우죠. 마찬가지로 result, 결과란 단어 있죠. 그것도 mixed 하면 결과가 좋기도 하고 안 좋기도 하고 등등이죠. 그래서 반응이 mixed하다, 그런 반응이 참 여러 가지로 나온다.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이 의미가 제대로 잡히신 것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respond와 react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것들의 형용사인 responsive, reactive가 갖는 여러 가지 뜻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